원희룡 장관은 백지화 철회와 사업 정상화를 즉각 수용하고 국민의힘은 국정조사에 반드시 응하십시오. 어제 첫 번째 국토위 회의가 열렸습니다. 합리적인 의혹 제기에 대해 국토부 장관의 충분한 설명을 듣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원희룡 장관은 합리적으로 해명을 하러 나온 게 아니라 야당과 싸우기 위해 나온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장관이 아니라 정치인 원희룡의 모습이었습니다. 답변하기 곤란한 질문이 나오면 민주당의 거짓 선동에 답변할 수 없다. 내용을 잘 아는 용역사를 불러서 직접 물어봐라. 국토부 실무자가 답변하겠다며 대답을 회피했습니다. 참으로 낯부끄러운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국회 회의록 공개된 자료에 나온 내용을 되물어도 말꼬리 잡지 말라고 언성을 높이며 적반하장식 태도를 보였습니다. 국회 상임위에 나온 장관의 태도가 어떻게 저럴 수 있는지 할 말을 잃었습니다. 장관의 비상식적인 태도가 의혹을 오히려 더 크게 키웠습니다. 종점 변경이 정상, 정상적인 절차였다면 왜 장관이 직접 답변하지 못하는 겁니까?
정부의 답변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국정조사를 통해 모든 이해관계자들을 부르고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 철저히 규명해야 합니다. 그 누구라도 허위 답변으로 국민과 국회를 모욕한다면 반드시 법적인 책임을 묻겠습니다.
그 대안노선 검토 비교한 게 있어요. 유월 달에 한 걸 보면은 경제적 측면이나 또는 사회적, 환경적 측면에서 예타안이 대안에 비해서 여러 면에서 우월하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 십일월 달에 만든 보고서를 보면은 그 예타안이 우월하다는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 다 빠지고 대안이 우월한 쪽으로 그런 내용들만 주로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보다 정밀하게 확인을 해야 됩니다. 도대체 같은 대안 노선, 예타안이고 대안 노선인데 왜 시기에 따라서 이렇게 평가가 많이 달라졌는지.